안녕하십니까, 송암여행입니다. 여기는 전라북도 익산시에 위치하고 있는 화석 전시관에 나와 있습니다. 옆에는 보석박물관도 있는데 화석 전시관 내부는 수중이라 지금 문이 닫혀 있어 들어가지 못하고 바깥에 있는 공룡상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주 공룡이 실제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져서 크고 아주 멋있습니다. 이 화석 이 전시관에서 이 공룡을 한번 감상들 하십시오. 아주 굉장히 크고 웅장합니다. 색깔은 그 회색하고 녹색을 이렇게 칠해서 공룡이 하늘을 쳐다보는 것처럼 굉장히 아름답고 멋있네요. 아름다운 가을 날씨, 지금 이제 시각이 이제 저녁 5시 정도 되는데 가을 날씨가 너무 아름답고 좋습니다. 어떻습니까? 감상들 잘 하셨습니까? 익산에 이렇게 또 화석 전시관이 있어가지고 또 멋진 공룡의 모습을 한번 보아봤습니다. 이상 송암여행에서 임수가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Thank you so much.